사람들은 억압이 심해지면 부르짖고 세력이 있는 자들이 억누르면 누구에게나 구원을 청하면서 울부짖지만 그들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어두운 때에도 희망을 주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두운 때에도 희망을 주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현실 앞에서 도저히 노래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맞닥뜨려 있을 때 지금이야말로 절박하게 밤중에 노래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찾을 때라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게 지금 딱 지금 오늘 우리 시대 한국교회의 모습 아닙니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고, 이게 교회 꼴이 이게 뭐냐고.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오늘 여러분 이 땅에 계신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가장 중요한 지침이 뭡니까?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근본적인 기도는 지혜를 구하는 기도예요. 하나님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신령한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여러분 답 딱 나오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뭐 할 때예요? 기도할 때예요. 어두운 때에도 희망을 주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무슨 기도를 드려야 될까요? 회개의 기도, 회개의 기도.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님께 죄를 지어 적에게 패배하였다가도 그들이 뉘우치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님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교회 안에 스며들어 있는 이 세속주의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보다 훨씬 강력해진 이 현실을 회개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